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힘이 정의다. 정의는 결국은 어떻게 하냐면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는 것이거든요. 그 정의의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심판자가 누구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법은 뭐 저는 다섯 자로 표현합니다. 관계의 준칙이라고. 사람의 관계가 시작되는 곳에서는 법이 항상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인도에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경우에는요, 아무런 규칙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이상이 무인도에서 함께 생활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규칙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법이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서 바로 법의 필요성도 나옵니다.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면요, 자기 마음대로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예, 상대방을 배려해야 되고 존중해야 되고 또 자기 영역을 확보해야 되고 자기 권리도 확보해야 되고요. 필요성으로 인해 가지고 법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동체의 의미와 목적의 변화에 따라서 법의 내용도 변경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가부장적인 사회에서는 부권을 중심으로 가족 공동체가 형성되고요. 더 나아가서 사회도 그렇게 위기 질서를 강조하는 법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점점점 사회가 가족이 해체되어 가고 개인주의화 되어가는 시점에 있어서는요, 공동체의 선보다는 개인의 권리, 이 부분을 더욱 강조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공동체를 강조하는 입장에서 개인주의를 강조하는 입장으로 지금 사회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변화에 맞춰서 법의 내용도 변화되어 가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법은 원칙적으로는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고요, 불법이냐 아니냐 이것을 원칙적으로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형법의 이백오십칠 조 일, 이 항에 보시면 일 항에는 일반 상해죄 규정이 있습니다. 일반 상해죄, 사람을 상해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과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는데 이 항에 보면 존속상해죄가 있습니다. 유기징역형이 십 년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왜 존속의 경우에는 삼 년 더 무겁게 처벌하느냐? 이것은 가족 공동체의 효, 질서를 좀 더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해죄는 근본적으로 탈법, 범법 행위가 되지만요, 그게 더 나아가서 일반 상해죄냐 존속 상해죄에 따라서 그 선의 범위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걸 공동선이라 하고요. 일반 상해죄와 존속 상해죄를 구분해 둔 이유가 그 공동체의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법조인이라는 것은 결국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발생되는 문제점, 문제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사건을 해결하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관계의 해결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관계 해결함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자질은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가 가장 필요합니다. 아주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온 사람들은요, 비행청소년 같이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온 청소년들의 삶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법조인들은 모든 인간관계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적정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인간에 대한 이해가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네, 정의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건데요. 뭐, 네 가지 사례를 가지고 이해를 해보시면 아, 조금 접근하기 쉬울 거로 생각합니다. 최저임금제 부분입니다. 최저임금제가 실시되면 제가 한 시간 일을 하면 최소한으로 받을 수 있는 게 그 최저임금제에 정한 시급이거든요. 열 시간 일했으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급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당한 나의 몫입니다. 이게 첫 번째 분배고요. 돈을 제 마음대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휴대폰을 샀어요. 그것을 또 제 아들한테 줬습니다. 그 아이는 그 휴대폰을 자기 것처럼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제가 받은 분배의 몫을 내 마음대로 임의로 쓸 수 있는 것을 권리를 누린다고 해서 향유라고 합니다. 휴대폰을 제 아들이 쓰는 휴대폰을 소위 일진이라는 친구가 그것을 빼앗아 갔어요. 그대로 두면 안 되죠. 그것을 돌려달라 하고 그것을 강도나 절도 행위로 처벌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시정입니다. 시정. 근데 이제 제가 그 아이 휴대폰을 뺏어간 아이를 찾아서 얘기를 듣는 중에 보니까 얘는 부모님이 이혼하고 연락 두절이고 이 아이에게 식사라든지 경제적 지원을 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친구들과 함께 휴대폰을 쓰고 싶었는데 쓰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 열네 살짜리 아이면 근로도 못하잖아요. 그렇다면 그것을 그냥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또 다른 범죄 비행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아이에 대해서 누군가가 휴대폰을 살 돈을 주는 것, 이건 재분배입니다. 재분배. 그러면 정의라는 게 이제 네 가지 개념이 나옵니다. 분배하고 누리고, 그런데 방해가 되면 시정하고 재분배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정의란 뭐냐면요, 나타낸 결과를 두고 시정하거나 조정해주는 이런 과정을 정의라고 합니다. 얼마나 이 격차를 줄여줄 것이냐, 이것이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배분적 정의라고 하는데요. 최저임금 같은 경우에는 그 격차를 줄여주기 위한 최소한의 수단이거든요. 정의의 수준은 어디까지는 명확하게 구분할 수는 없지만 공평과 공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조정의 방법으로서 이제 공평과 공정이라고 있는 건데요. 공평이라는 것은 같은 일을 했으면 같은 시급을 주라는 겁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똑같이 열 시간 했으면 똑같이 열 시간 몫을 주라는 겁니다. 근데 공정은 뭐냐면 어떤 사람은 십 년 차 경력이 있는 기술자고 어떤 사람은 이제 막 직장생활을 시작한 이 경우에는요, 이것마저 공평이라고 해가지고 동일한 급여를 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거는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하는 것이 이제 정의의 이제 우리가 조정의 방식이죠.
기술 격차라든지 성공, 과업 성취도에 따라서 또 달리 줄 수도 있고요. 특히 또 장애인이나 소수 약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다르다고 해서 너무 격차를 두면 안 되니까 그것도 고려해야 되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힘이 정의다. 정의는 결국은 어떻게 하냐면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는 것이거든요. 범죄도 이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시정한다는 것은 바로 잡는 것이고, 분배격차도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바로 잡는 것이란 말입니다. 바로 잡는 것을 누가 할 것이냐가 가장 큰 문제예요. 그래서 힘있는 자가 눌러버리면 이게 피해자는 영원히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정의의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심판자가 누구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힘 있는 자가 될 것이냐 아니냐, 그게 이제 가장 큰 이제 과제가 되는 거죠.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그 재판권을 군주주의 사회처럼 국가 군주한테 주는 것이 아닌 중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제삼의 기관인 이제 법원에게 줬고요. 그 법원의 구성원이 판사이기 때문에 예, 민주주의와 입헌주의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 어찌 보면 판사라고 할 수 있고, 어, 우리 사회가 개인주의화가 심화되어 가다 보니까 권위가 무너지고 개개인의 분쟁이 극한으로 치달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회를 어떤 사회라냐, 권리사회라고 그래요. 권리 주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권리사회가 심화되면요, 모든 사건이 법원으로 오게 됩니다. 법원의 판사님들의 업무가 <laughs> 과중해지고 균형을 어떻게 유지할까에 따라서 한쪽 편은 자기들이 생각하지 못한 패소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패소당한 사람들은 또 법원 판사님들에 대해서 항의를 하고요. 이런 이 과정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잡지 못하면요, 정의의 완성은 사실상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삼의 중립적인 기관으로서의 심판자가 예, 필요하고요. 그 사람들의 청렴성과 중립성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우리 인류의 역사는 공동체를 강조하는 입장에서 개인을 강조하는 입장으로 이게 모든 것이 이제 자기가 만족해야 되거든요. 분쟁이 일어나면 예, 백 퍼센트 한 사람이 잘못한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서로 간에 이렇게 잘못된 것들이 결합이 돼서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범죄로 가고 또 분쟁으로 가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명백하게 이것을 선을 잘라낼 수 있느냐? 그게 결코 안 되거든요. 폭행죄라든지 여러 가지 피해 당한 것을 그 해결하고 싶고요. 해결을 넘어서 자기 만족을 이루고 싶은데 자기가 재판관이 아닌 이상은 그런 만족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의의 문제가 종전보다는 첨예하게 되고 해결이 어려운 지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개인주의는 권리사회를 심화시키고요. 권리사회가 심화되면 모든 사건이 법정으로 오게 되고, 예, 판사님이 이 분쟁에 제삼의 당사자로 휩쓸려가지고 패소한 쪽은, 만족하지 못하는 쪽은 이 판사님 저쪽하고 한편이다 해가지고 여론을 조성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지금 사회 현상을 보시면 거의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은 우리가 판사님들이 가장 어려운 게 그겁니다. 법 위반에 대해서는 우리가 유죄, 무죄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일도양단입니다. 그렇지만 선의 문제, 공동체의 가치라든지 개인의 가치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살인죄 같은 경우에는 집행유예에서부터 사형선고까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스펙트럼이 다양하거든요. 동기라든지 이런 선을 감안해서 한단 말입니다. 가급적이면 법정에 오게 되면 <laughs> 유무죄 부분은 어쩔 수 없이 판사님들도 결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유무죄를 판단하고 난 다음에는 양형의 문제에서도 또 다른 양형 기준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판단 기준으로 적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무죄에 만족하더라도 양형에 만족 안 할 수가 있고요. 우리 사회 전체를 위해 개인주의가 그렇게 가더라도 이기적인 개인주의가 아닌 공동체적 개인주의라고 합니다. 공동체 전체를 아울러 생각할 수 있는 개인주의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가 혼자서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문의도 혼자서 살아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 볼펜 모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서 우리에게 서비스를 제공해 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착각하기 쉬워요. 잊기 쉬운 게 내가 가진 모든 건 내가 다 이룬다 생각하지만 그렇진 않거든요. 우리가 정당한 대가를 주고 샀을지 모르지만 그 대가를 주고 살 수 있게 해주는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공동체가 유지되는 거란 말입니다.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에 법은 관계준칙이고요. 위법이라는 것은 관계준칙을 위배한 건데 그럼 결국 관계가 깨진단 말입니다. 부득불 다시 만나야 된다면 우리가 이 관계 회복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럼 그 관계 회복은 결국 공동체를 어느 선에서 유지한다는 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주의를 강조를 하되 우리가 사는 곳이 공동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에 따른 예, 파급 효과를 감안해서 우리의 분쟁도 해결하는 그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